꿀팁 몰랐으면 후회하는 쇼핑 아이템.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휴대용 전기 캠핑 야외 냉장고예요. 이 냉장고는 휴대용 쿨러박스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캠핑이나 소형 자동차 여행에 딱이에요. 주트리웰 브랜드 제품으로 품질도 좋고 십이 브이와 이십사 브이에서 사용 가능해요. 싱글 존으로 설계되어 있고 컴프레셔 냉각 시스템을 사용해서 냉동과 냉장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어요. 에이비에스, 피피, 피씨엠 플레이트 등 다양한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뛰어나죠. 캠핑이나 여행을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 이 캠핑 박스 정말 신기하죠? 야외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 휴대용 차량 보관함이에요. 빨대 손잡이가 달려있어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접이식 삼백사 스테인레스 스틸 커버로 테이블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서 가볍지만 높은 하중력을 가지고 있어요. 캠핑을 더 즐겁게 만들어주는 다기능적인 제품이에요. 만약에 만족하지 못하면 환불도 가능하니까 안심하고 구매해도 돼요. 이 캠핑 박스로 즐거운 야외 생활을 즐겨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야외 캠핑 전술 모기 퇴치 상자 트레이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샌달우드 금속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서 화재에도 안전하고 내구성이 뛰어나요. 캠핑 중 모기로 인한 불편함을 해결해주는 아이템이에요. 직경 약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두께 사 센티미터로 손쉽게 휴대할 수 있고 약 이백 그램의 가벼운 무게도 매력적이에요. 중국에서 생산된 이 제품은 모기 코일 홀더도 함께 제공되어 캠핑을 즐기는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요. 함께 모기로부터 안전한 야외 활동을 즐겨보세요.